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 유튜브 닉네임을 바꾸려고 합니다. 달이판은 이제 이름이 좀 이상하고 그렇고 또 영다찌라는 분처럼 막 영다찌님이 전에 이름이 마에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닉네임 한번 바꿔보려 합니다. 자, 일단은 영다찌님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일단 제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유튜브 닉네임 뭘로 바꿀까요? 사람들이 많이 치는 걸로 하고 싶은데 뭘지를 모르겠어요. 잠시만. 아니, 3학년으로 할까요? 잠시만. 얘 할까? 잠시만. 꽁꽁으로 할까요? 일단은 영다찌가 영상 그거 댓글 해주면은 제가 이제 영다찌 말한 그 닉네임으로 할게요. 그러면 좋아요, 구독하기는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